저는 세영 배우분을 만나서 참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. 현장에서 정말 즐거워요. 즐겁게 촬영을 또 하고 있고 이제 남은 분량들을 우리가 많이 소화를 해야 하지만 아직까지는 너무 즐겁고 네, 행복하게 촬영하고 있습니다.
참 다행이다라는 말씀을 해주셨어요. 세영 씨.
저는 처음에 준호 배우님께서 같이 출연을 하신다는 소식을 듣고 아, 너무 환상적인 캐스팅이다. 너무 너무 기뻤고요. 사실 함께 촬영하면서는 되게 배울 점도 되게 많으시고 또 집중도도 높고 몰입도도 높으셔서 제가 많이 의지하고 신뢰하면서 작품하고 있습니다. 물론 즐겁게 촬영하지만 네.
네.
동료로서 너무 존중하고 너무 신뢰합니다.
신뢰의 아이콘. 예. 정말 진실의 아이콘.
진실성. <laughs>
아, 이렇게 되면 안 되는데.
오늘 준호 씨, 우리 기자님들 지금 너무 바쁘시겠어요.
<laughs> 아니에요. 아니에요. 신뢰 아이콘과 진실성.
예.
아, 예, 감사드립니다. 예. 아, 예, 감사합니다.
진실성, 예, 신뢰. 조만간에 은행 광고에서 만날 것 같은 느낌.
아, 예.
예, 준호 씨 지금 강하게 느껴지고 있습니다.
부탁해요. 예.
네.